안녕하세요. 우리 집 초록이네 채널입니다. 비가 또 옥상에 올라오니까 좀 주춤했다가 갑자기 또 이렇게 우산을 <laughs> 쓰니까 비가 많이 오고 있어요. 조금 하엽 떨어진 거 바닥에 있는 거 좀 정리를 했어요. 비 맞고 영상을 찍으려니 좀 <laughs> 주책 맞기도 하네요. 요새 장마가 물러갔다고 하더니 다시 또 장마가 와서 연일 비가 내리고 있어요. 일요일까지는 비가 계속된다고 합니다. 바람이 불어줘서 그래도 무덥지는 않고 좀 서늘한 기분도 들고 촉촉하고 그런 날씨예요. 이렇게 용산꽃이 너무 예쁜 것 같죠? 색감이 진짜 요거는 꽃이 많이 졌어요. 이렇게 많이 피었었는데 요만큼 남아있네요. 또 계속 위에서 꽃망울을 얘도 만들면서 피고 있으니까 화사하고 색감이 주홍색이라 화사하고 예쁘네요. 선인장이 엄청 크게 자라고 있어요. 제 허벅지만 하네요. <laughs> 솔직히 이게 <laughs> 조금 보태서 말한 거죠. 지금 너무 커서 지금 옮기기 힘들어서 좀 안 자랐으면 좋겠어요. 이제 이렇게 늘어진 수형이 돼가고 있어요. 이거 랜디 제라늄이에요. 꽃은 다 지고 이제 열매를 맺으려고 하네요. 그리고 또 한쪽에서 이렇게 꽃망울도 키우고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합니다.
어이구, 안으로 들어가 봐야겠습니다. 요새 며칠 다육이 영상을 못 담았는데 오늘 좀 담아보려고 합니다. 요새 새들이 이런 거 꽂아놔도 소용없어야지 한번 왔다 간 곳은 또 자연스럽게 오나 봐요. 심어놓은 거 뽑아놓고 했더라고요. 며칠 비를 맞고 다육이들이 요 백봉 보세요. 잎장을 이렇게 크게 키웠어요. 잎장이 이렇게 크니까 건강해 보이긴 하네요. 아주 예쁜 모습이에요. 건강한 모습. 요거 고사대인데 여기서도 이제 건강하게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 여기도 백봉 제가 잇꽂이에서 키운 아이들 그냥 모아서 이렇게 심어 놓은 거고요. 홍공작, 너무 <laughs> 얘도 얼굴이 커졌고 건강한 모습이네요. 물은 지금 빠진 상태예요. 요새 날씨가 더워 때려서 이제 물이 좀 비와도 이렇게 예쁘게 발산을 못하고 있어요. 그래도 건강한 모습이라 저는 기분도 좋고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서늘해서 바람이 불어줘서 다육이들이 막 우수수 떨어졌던 요 군작도 이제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건강한 모습이에요. 저기 폭염에 지금 물른 아이들 이제 몇 개 떨어져 있네요. 작년에 다 큰 아이들 보내고 이렇게 자구들이 크고 있어요. 요 단이 홍공작, 제가 잇꽂이로 키운 아이 이런 모습인데 이렇게 오랫동안 세월을 먹은 아이들은 또 요렇고 한 2, 3년 키운 아이는 이런 모습이에요. 2, 3년인지 한 4년인지 모르겠네요. 다이아몬드스테이트금이 분리해서 이렇게 따로 심어준 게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잎장을 이렇게 키웠고, 여긴 또 꽃대가 올라오나 봐요. 여기는 돛담배 꽃이 올라오고 있어. 꽃대가. 아, 릴리시나 얘가 폭염에 이렇게 됐네요. 그래서 장마가 얘네들은 장마가 좀 짧아서 짧은 관계로 좀 작년 같으면 요런 아이들도 다 이제 잎장이 떨어졌을 텐데 잘 견뎌주고 있어요. 여기 좀 며칠 전에 화상을 입었던 핑크마와 그래서 차광막을 이제 며칠 쳐줬다가 이제 비가 또 장마가 또 다시 와서 걷어내고 이제 비를 맞추고 있어요. 그래도 새 잎장을 내어주고 이제 잘 견뎌주는 모습이에요. 그리고 며칠 전에 제가 하엽 정리를 다 해줬는데 또 조금 있긴 있네요. 요거 흑사금도 잘 견뎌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구들이 삥 돌아 나왔는데 이제 하엽이 많이 지다 보니까 그래도 틈이 조금씩 보이긴 하네요. 저기 그래도 작년만큼 비가 많이 안 와서 요 홍매화도 잘 견뎌주고요. 요거 제가 바짝 우산을 써가지고 다니기가 좀 그러네요. 그리고 홍공작 이꼬지 요 아이도 이제 봄에 화상 입은 걸 이제 떼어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도 위에 새 잎장들이 많이 나와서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이 새 잎장 새로 나온 게 다 <laughs> 떨어져 나가고, 요새 이제 전에 이제 햇빛이 너무 강하고 폭염에 좀 이렇게 다 타들어가고 그래서 너무 안쓰럽네요. 이렇게 예쁘다. 우산을 좀 걷어 여기다 놔야겠어요. 조금 비가 조금 주춤하긴 한데 오기는 오네요. 멀로, 오렌지 멀로가 이렇게 예쁜 모습을 여전히 하고 있는데 잎장을 좀 키운 것 같아요. 비를 맞고 길쭉길쭉하네요. 이거는 천대전송 철화. 이렇게 하엽을 떼어줘야 되는데 이거는 골든글로우예요. 너무 예쁘죠? 물은 안 들었어도 건강한 모습이라 너무 예쁘네요. 하엽 좀 하엽을 어젠가 띄워줬는데 이렇게 대충 띄어서 아직도 남아있어요. 물들면 주홍색으로 너무 예쁜데 최근에는 그런 모습을 못 본 것 같아요. 여름이 화창한 날이 많아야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좀 잎이 묵어야 색감 들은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군작 너무 멋있죠? 흑계리도 예쁘고요. 크리스마스 이꼬지를 키운 아이들이에요. 얘 모주는 제가 보냈어요. 작년에 보냈나 언제 <laughs> 보냈나 생각이 안 나네요. 이 아이가 다 물이 빠지고 이렇게 하엽이 많이 졌나 봐요. 이렇게.
요거 펜타드름인데 얘도 하엽이 폭염에 많이 지었고, 여기 새들이 부러뜨린데 자구가 올라와서 이렇게 크고 있어요. 요 밑에도 이렇게 자구가 올라오네요. 이거 옥상에서 키우다가 이제 안으로 베란다로 들였던 아이 중에 하나 이렇게 좀 전에 이렇게 데려왔어요. 아직 두 개는 베란다에 있고요. 그냥 옥상에다 놓을 걸 그랬나 봐요. 베란다에서 폭염에 더 힘들어 하는 것 같기도 하고 하엽이 엄청 졌더라고요. 여기 옥상에서 잘 키우는 아이, 잘 자라는 아이, 얘는 몇 년 제가 키운 아이예요. 이렇게 비를 맞고 새 잎장을 많이 올려줘서 너무 풍성하고 예쁜 모습이네요. 요거 도미인, 복숭아미인 너무 예쁘죠? 오동통. 풍성하다. 펜타드럼이 아니라 페리도트. 제가 아주 저렴한 아이 들여서 이렇게 합식해서 심은 거예요. 그리고 큰 아이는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두 개로 나누어서 심었고요. 근데 이렇게 늘어진 데서 이렇게 자구들이 막 올라와서 자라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풍성하고. 얘는 물을 자주 주면 이렇게 웃자라더라고요. 장마철엔 그래도 괜찮은데 잘 크고 있는 모습이네요. 속상해. 지금 보니까 요거 새들이 와서 이렇게 얼굴을 다 띄워놨어요. 계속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제 띄워놓더니 아주 아예 다 작살을 냈네요.
이 저긴데 이거 오팔리나? 아? 잘 키우려고 해도 <laughs> 방해꾼이 있어갖고 짜증나네요. <laughs> 짜증. 솔직히 짜증나요. 줄리아나는 참 잘 버텨주고 있어요. 옥상에서. 참 잘 자라네요. 얘가 처음부터 이렇게 늘어진 게 아닌데 이렇게 위로 쭉 뻗었었는데 이제 얼굴이 무거워지면서 입장이 많이 나니까 무거워지면서 이렇게 휘어진 건데, 늘어지면 또 식물들은 자구를 많이 내어주더라고요. 얘도 여기 조금 이런 데서 나올 것 같은데 아직 소식이 없네요. 아, 진짜 얘는 이렇게 중간에서 이렇게 하엽이 지더라고요. 이거 떼어주면 또 그 속으로 물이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릴리시나예요. 아, 얘는 여름철에는 베란다에서 키워야 될 것 같아요. 걸이대나?